국민연금 믿었다가 병원비로 다 털렸습니다. 여러분, 국민연금만 믿고 계신가요? 하지만 연금 받기도 전에 병원비로 다 나갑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진짜 노후 현실이죠. 연금은 아주 찔끔, 정말 아주 찔끔 오르는데 여러분 몸은 어때요? 점점 약해지죠. 또 의료비는요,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수술비, 약값, 장기치료비, 이게 노후를 송두리째 흔드는 진짜 적입니다. 오늘 영상은 노후의 진짜 적은 돈이 아니라 건강이란 사실을 냉정한 숫자와 실제 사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연금을 받고는 있는데 도대체 왜 연금만으로는 버틸 수 없는 걸까요? 바로 우리가 믿었던 연금의 착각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국민연금의 진짜 민낯과 한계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만 있으면 노후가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매달 꼬박꼬박 나오니까 든든해 보이죠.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현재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은 68만원 수준에 불과해요. 부부가 합쳐도 140만원 정도. 이 돈으로 생활비, 공과금, 병원비까지 모두 감당할 수 있을까요? Never never impossible. 절대 절대 불가능해요. 그렇다면 국민연금만으로는 왜 버틸 수 없을까요? 진짜 노후를 무너뜨리는 건 연금 부족이 아니라 끝도 없이 치솟는 의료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노후를 뒤흔드는 진짜 파괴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만 믿고 살다가 병원비 한 방에 무너졌습니다. 이 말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65세 이상 노인의 88%가 만성질환을 앓고 있고 한국인 남자 5명 중 2명, 여자 3명 중 1명은 평생에 한 번은 암에 걸린다고 해요. 고혈압은 약 70%가 약 50%의 사람들이 당뇨를 앓고 있죠. 이건 뭐 거의 모든 노인이 환자라는 뜻이죠. 병원 문턱을 드나들 수밖에 없어요. 이건 단순히 약값이 문제가 아니죠. 만약에 합병증으로 이어지기라도 한다면 그 치료에 들어가는 돈은 평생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이 듭니다. 이로 인해 의료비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겠죠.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연평균 의료비는 2025년 기준 약 490만 원, 10년 전보다 무려 2배 이상 늘었는데요. 이것은 단지 외래 진료와 약값만 합친 금액이죠. 하지만 현실은 더 냉혹합니다. 여기에 비급여 항목, 병원비나 큰 수술비까지 포함한다면 어우, 상상조차 하기 싫어집니다. 또 심혈관 질환, 당뇨, 관절염 등 만성질환자의 경우 1년에 평균 870만 원 이상이 병원으로 빠져나가죠. 70대의 3명 중 1명은 매년 1,000만 원 이상 쓴다고 하죠. 이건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 68만 원으로는 감당이 안 되는 수준이에요. 그런데 문제는요, 나이가 들수록 이 비용이 점점 가파르게 늘어난다는 거죠. 80세 이상은 연평균 의료비가 65세 이상이 지출하는 비용의 2배 이상, 65세가 1년에 490만 원 정도를 지출하니까 80세 이상은 연 1,000만 원 정도로 증가합니다. 이 비용은 말 그대로 평균 비용이죠. 덜 지출하는 분도 있겠지만 이보다 더 많이 지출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들 말하죠. 연금이 문제가 아니라 건강이 재산이더라. 연금보다 병원비가 더 무섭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 공감하시나요? 노후를 망치는 건 돈이 아니라 질병이란 폭탄입니다. 그리고 그 폭탄은 이미 조용히 카운트다운을 시작했죠. 에이, 설마 나에게도? 네, 맞습니다. 그 설마가 현실이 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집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이야기는 숫자가 아닌 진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연금보다 병원비가 더 무서운 이유, 그 생생한 현실을 확인해 보시죠. 서울에 살고 있는 72세 A씨는 매달 국민연금 160만 원을 받고 있어요. 아끼고 아껴서 어찌저찌 생활비는 아슬아슬하게 맞췄죠. 그런데 갑자기 암 판정을 받으면서 항암 치료에 들어간 비용이 무려 4천만 원. 결국 가진 돈을 다 쓰고도 모자라 대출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연금은 꼬박꼬박 들어왔지만 병원비 폭탄 앞에선 무용지물이 된 겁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70대 B씨가 매달 국민연금 120만 원을 받는다고 가정해보죠. 그런데 병원비로 한 달에 50만 원이 나간다면 생활비는 고작 70만 원밖에 남지 않습니다. 여기에 식비, 공과금, 약값, 교통비, 손주 용돈까지 쓰다 보면 사실상 적자 생활이 되는 거죠.
특히 치매나 뇌졸중 같은 중증 질환에 걸린다면 연간 병원비가 수천만 원을 훌쩍 넘죠. 결국 연금만으로 버틸 수 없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언젠가는 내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보신 건 한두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우리 연금 시스템이 가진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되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근본적인 이유, 국민연금의 숨겨진 한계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은요, 말 그대로 생활비를 위한 최소한의 제도일 뿐이죠. 의료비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결국 병원비는 내 통장에서 나가야 해요. 연금으로 버티려 해도 병원비 앞에선 속수무책이죠. 그래서 연금보다 중요한 것은 결국은 내 몸입니다. 건강이 최고의 자산이고요. 건강이 무너지면 연금은 종이 쪼가리에 불과하죠. 병원비 앞에서 무너지는 노후, 막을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연금은 우리를 지켜주지 못하지만 그렇다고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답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은 거창한 게 아니라 매일매일 여러분이 실천하는 작은 습관 속에 숨어 있죠. 이제부터 병원비를 줄이고 건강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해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예방이 최고의 투자입니다. 하루 30분만 걸어도 혈압, 혈당은 충분히 안정될 수 있어요. 소금과 설탕을 줄인 식습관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가공식품을 줄이고 단백질과 물 섭취를 늘려보세요. 체중 관리와 금연, 그리고 정기검진은 비용이 아니라 보험입니다. 미리 발견하면 막을 수 있습니다. 둘째, 예비 의료비 통장을 따로 만들면 큰 도움이 됩니다. 생활비와 분리해서 매달 일정 금액을 적립하면 갑작스러운 병원비에도 버틸 수 있죠. 셋째, 보험 점검은 필수입니다. 실손보험, 암보험, 노후건강보험, 간병인 보험 등 중복이 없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보험은요, 당장 부담이 되겠죠. 하지만 병에 걸렸을 때 큰 무기가 될 수 있어요. 넷째, 병원비를 고려한 재무 설계가 필요하죠. 노후 생활비 계산할 때 의료비 월 30에서 50만 원은 반드시 포함해야 합니다. 건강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노후의 진짜 적은 돈이 아니라 건강이라는 내용으로 함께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경고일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내 노후를 지켜줄 거라 믿는 순간 이미 늦을 수 있습니다. 진짜 연금은 통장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입니다. 지금의 건강 습관이 10년 뒤 통장 잔고를 결정합니다. 오늘부터 병원비를 줄이는 건강 투자를 시작하세요. 그게 바로 당신의 보험이고 연금이고 생명줄입니다. 연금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건강입니다. 건강이 무너지면은요, 연금은 종이 조각일 뿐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작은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시니어 생활정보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